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팔월 일 주차 업데이트 뉴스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스탠바이엠 팔월 십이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입니다. 이건 절대 놓쳐서는 안되죠. 이번에도 우편 보상을 예고했고 육십 레벨 이상 캐릭터 십오 일 이내 접속 기록이 있으면 받을 수 있다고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육십 레벨이 아직이신 분들은 조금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리니지엠과 관련된 사연을 받아 소개한다고 하는데 당첨되신 분들은 경품 그것도 있다고 해요. 사연은 이벤트 공지에 댓글로 참여하실 수 있고요. 팔월 칠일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 그리고 이벤트가 있는데 드래곤의 모래시계 이벤트입니다. 일주일 동안 진행하는 이벤트고요. 몬스터 오백 마리 처치하면 상자를 하나 받아요. 그리고 이 퀘스트 같은 경우는 원한다면 모든 캐릭터가 다 할 수 있습니다. 육십 레벨 이상이라면요. 받은 상자에서 나오는 것은 드래곤의 모래시계와 십 퍼센트짜리 성장 물약, 그리고 확률에 따라서 드다인데 여기에서 메인은 모래시계죠. 그리고 모래시계는 선택이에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그냥 드래곤의 모래시계가 있고 상급 드래곤의 모래시계가 있습니다. 두 개의 차이는 어디서 사용하느냐 차이예요. 그냥 드래곤의 모래시계 같은 경우는 특수던전, 벗땅, 몽섬, 정무, 알비노, 고대 거인무덤, 상아탑, 그신, 여기에서 경험치 획득량 증가 백 퍼센트 효과를 받는 게 그냥 드래곤의 모래시계예요. 참고로 한 시간 동안입니다. 한 시간 동안. 그리고 이제 상급 같은 경우는 월드 던전, 에카부터 개미굴까지 여기에서 경험치 획득량 증가 백 퍼센트 효과를 받는 게 상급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알비노에서 쓰고 싶다면 그냥으로 선택하셔야 되고 개미굴에서 쓰고 싶다면 상급으로 선택하셔야겠죠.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이 상자에서 더블 클릭하면 모래시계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모래시계는요, 이 상자에서 나오고 한 시간 뒤에 자동으로 삭제입니다. 그러니까 상자 여는 순간 한 시간 카운트 시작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모래시계의 버프를 받고 싶을 때 이 상자에서 뜯으셔야 됩니다. 평소에 갖고 계시다가 한 시간 동안 재미 좀 볼까? 그럴 때 이제 뜯으셔야 돼요. 그냥 생각 없이 딱 뜯으면 한 시간 뒤에 자동 삭제라는 거, 이거 백 퍼센트가 은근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신썸만인데요. 마력의 기운 제작 이벤트가 있습니다. 기간은 일주일이고요. 추가되는 제작 아이템은 드다 백 개, 스킬카드 뽑기팩 한 개, 종합 상급 뽑기팩 선택상자 한 개, 신비팩도 있는데 신비팩은 좀 비싸네요. 마력의 기운 네 개네요. 그리고 전강 백 개 제작도 있고 진주 삼백 개 제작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기사단 그것도 좀 빡빡해가지고 아마 저는 이거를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제작하시겠죠. 그리고 토요일 저녁에 하는 고대의 사막 수정된 내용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스 몬스터 에이치피 하향 조정이에요. 저번 후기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피가 너무 많아서 애들이 죽을 생각을 안 한다고. 그게 조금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스 몬스터 처치 시 타격한 모든 캐릭터의 사막의 종합 코인 선택 상자 지급한다고 합니다. 저번 이벤트에서는 발록부터 명코 천 개 그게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바뀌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리부트 월드만입니다. 저번 주에 리부트 월드는 튕겨가지고 이벤트 한 번이 날라갔거든요. 그런데 그 날라간 분을 팔월 삼십일일 토요일에 추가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레거시 월드 같은 경우는 팔월 이십사일에 이벤트가 종료되는데 리부트 월드 신섭 같은 경우는 팔월 삼십일일까지인 거죠. 이 부분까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일정표가 나왔는데 오늘 설명드렸던 일 주차와 구월 십일일까지 오 주차까지 나왔습니다. 아마 구월 십일일 이 오 주차까지가 끝난 다음에 뭐 사전 이야기 나오던가 업데이트 예고가 나오던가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니면 이벤트 진행하던 도중에 사전 이야기 나오고 이 오 주차가 끝나고 업데이트가 바로 시작하는 이런 그림일 수도 있죠. 어떤 일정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오 주차까지 일정이 나왔고 내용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주차는 방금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건 패스하고요. 이 주차는 시즌 패스랑 얼음궁전에 숨겨진 방이 예고됐는데 시즌 패스는 다들 아는 내용이죠. 아데나 시즌 패스가 있을 거고 다이아로 구입하는 시즌 패스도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얼음궁전에 숨겨진 방 같은 경우에는 코인이라던가 상급가루 이런 거 생각보다 많이 먹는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꽤 괜찮아요. 그런데 이거 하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축복의 가루입니다. 축복의 가루 어느 정도 들고 있으면 하루에 한 번 하느냐 두 번 하느냐 그게 좀 나뉘었었거든요. 이번에는 이벤트 내용이 좀 달라져서 나올 수도 있겠지만 과거에는 축복의 가루가 있으면 하루에 한 번씩은 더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축복의 가루 전부 세팅은 해놓을 생각인데 이거 관련은 제가 영상을 하나 또 따로 만들어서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하는 이벤트니까 아직 시간이 있잖아요. 그리고 삼 주차는 화던증표 두 배 이벤트랑 얼음여왕의 얼음감옥 이벤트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일 인 이벤트 던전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들어가서 뭐 이렇게 몹 처치하고 보상 먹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주차는 파멸의 기란 감옥 증표 두 배 이벤트랑 혈맹 소나무 막대 이벤트입니다. 소막 이벤트 같은 경우는 어쩌면 괜찮을 수가 있고 어쩌면 별로일 수도 있어요. 혈맹 생활을 하시는 경우에는 꽤 괜찮은 이벤트거든요. 말 그대로 퀘스트에서 이 소막을 먹는데 희귀 소막이라던가 영웅 소막은 잘 안 나옵니다. 대부분 일반 소막만 나와요. 그런데 이 일반 소막에서 좀 시시껄렁한 보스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걔 잡으면 어떤 보스는 코인을 떨구고 황금 슬라임 같은 애는 상급 가루를 떨구고 경우에 따라선 꽤 쏠쏠한 상황이 나옵니다. 그리고 보스를 잡을 때마다 기본적으로 획득하는 코인이 있기 때문에 혈맹원들이 소나무 막대를 모아서 하루 날 잡고 다같이 소막을 풀어서 동시에 다같이 잡는다. 이런 경우에는 꽤 시너지 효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누군가에게는 괜찮은 이벤트가 될 수도 있고, 이제 독고다이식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별로인 이벤트가 될 수도 있고, 좀 상황에 따라 갈립니다. 그리고 오 주차 이벤트, 어수던 증표 두 배 이벤트랑 월드보스 사전 이벤트, 이거 같은 경우는 대단한 건 아니고 월보 전에 보스가 한 마리 더 나와요. 그래서 걔 잡으면 뭔가 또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인데 월보 기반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대는 또 안 돼요. 그런데 이제 월보를 맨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꽤 매력적인 느낌이겠죠. 그리고 콜라보 기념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거랑 콜라보인지 아직 밝혀지지 않았고요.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브랜드 콜라보의 즐거움을 함께 누려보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오프라인은 과연 무엇일지 좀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해서 여기까지 오 주차 이벤트 내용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대충 이런 이벤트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것들 업데이트 되기 전에 준비물이라던가 주의사항이라던가 이런 건 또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업데이트 내용은 신규 아이템 컬렉션입니다. 고급 네 개, 희귀 등급 열 개, 영웅 여덟 개, 신규 아이템 컬렉션 서버 상관없이 추가됐고요. 내용 간단히 살펴보면은 첫 번째로는 룬소드 관련 컬렉이거든요. 검사들의 무기라 그래서 팔레이, 팔 미스릴 룬소드, 팔 엠버 룬소드. 이거는 각인이고 밑에는 비각인이고 내용물은 똑같고요. 똑같이 근거리 명중 일 컬렉입니다. 밑에 두 개는 원거리 명중 컬렉인데요. 들어가는 게 좀 더 많네요. 구 헌팅 라이플, 칠 다마스커스 이도류, 칠 미스릴 룬소드, 칠 엠버 룬소드, 칠 힘의 지팡이. 뭐 이것들은 전부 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만 밑에 이건 또 이제 비각인이니까 쉽진 않겠죠. 이 아이템 컬렉션 관련들은요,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내일 업데이트 후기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획득처라던가 못 구하는 아이템이라던가 반대로 이거는 꼭 해야 되는 컬렉이라던가 이런 것들. 지금 이 영상에서는 어떤 것이 필요한지만 간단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희귀 등급도 두 개, 팔 환영의 룬소드, 팔 버밀리온, 팔 테베 오시리스 룬소드. 밑에는 비각인이고요. 이거는 무려 근댐 컬렉이네요. 그리고 칠 네메시스의 룬소드랑 악마왕의 룬소드 비각인으로 두 개 넣으면 라이프 스탯 하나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테베 오시리스, 그러니까 일기장이나 제작으로 획득하는 그 테베 오시리스의 무기가 들어가는 컬렉인데요. 엄청 많이 나왔어요. 단검, 창, 체인소드 금명 일이고요. 한손검, 룬소드 원명 일입니다. 이거는 두 개라서 좀 간단하네요. 그리고 단검, 창, 체인소드, 이건 비각인이에요.
굉장히 비싸겠죠? 금명 일 컬렉이고 똑같이 원명 일 컬렉. 그리고 이거는 방금 보셨던 거랑 목록은 똑같은데 앞에 인챈트가 다르죠? 팔짜리예요. 팔짜리. 들어가는 건 똑같이 단검창 chainsword, 한손검 runesword. 그리고 이거는 구짜리입니다. 구짜리는 명중이 아니고 데미지 컬렉이네요. 이 비각인은 무시무시하고요. 그리고 이 컬렉 지금도 있는 컬렉이긴 한데 각인은 아니고 전부 비각인 컬렉이거든요. 그거의 각인 버전이 또 새로 나왔습니다. 팔 탭의 오시리스 양손검, 지팡이, 이도류, 활. 구짜리는 데미지랑 원거리 데미지 컬렉. 신규 악마왕 무기 컬렉션입니다. 칠 악단 칠 악마 크로우, 공속 이 퍼센트고요. 칠 악마왕 사이드, 칠 악마왕 runesword, 리덕무시 플러스 일, 칠 악마왕의 도끼, 근치 일 퍼센트네요. 그리고 악마왕의 핸드 캐논, 원거리 치명타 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기사단 장비 컬렉션이 또 새로 나왔는데 기사단 무기로 하는 컬렉입니다. 기사단 망토도 들어가고요. 한손검, 양손검, 힘 일, 이도류 망토 리덕 일, 활이랑 라이플 덱스고요. 단검이랑 망토 리덕, chainsword랑 지팡이 int고 창이랑 망토 리덕, 사이드랑 도끼 con이고 runesword랑 망토 리덕입니다. 그리고 오시리스의 무기 일, 오시리스의 무기 삼, 각인 희귀 사이드, 이 컬렉이 전체 서버로 풀려버렸습니다. 그림리퍼랑 발록 서버에도 나왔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거 업데이트 뉴스에서 구분을 좀 잘못한 거 아닙니까? 내가 지금 착각하는 건가? 컬렉션은 이거 하나인데 여기는 지금 옵션이 두 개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잖아요. 이거 선을 잘못 친 것 같은데? 이거 네 개로 이거 두 개 옵션 아닌 건가? 컬렉션 같은 경우는 내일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구분이 좀 이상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이번 주에도 서버 이전이 있습니다. 육십 레벨 이상 캐릭터 계정당 이 회, 혈맹 이전은 십칠 레벨 이상부터 가능하고요. 대포로주에서 진기르 서버까지 왔다갔다 할 수 있고, 그림리퍼랑 발록 서버는 두 개의 서버에서 왔다갔다 할 수 있고, 윈다우드와 말섬 서버는 할 수 없습니다. 혈맹 이전 시간은 팔월 칠일 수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팔월 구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까지입니다. 캐릭터 월드 이전 팔월 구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팔월 십일 토요일 저녁 열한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열리는 주말 특별 제작인데요. 말섬과 윈다우드 서버는 제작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거 세 개 전부 다 과금 상품이고요. 첫 번째로 타로스의 종합카드 선택상자 세 개, 세 개입니다. 세 개. 천상의 기사 사이클롭스 듀라안의 투구, 합성 포인트 주문서 영웅전설 등급. 이 중에서 한 개 선택할 수 있는 건데 이 상자가 세 개입니다. 그리고 타로스의 종합코인 보급상자, 명코 삼십만 개, 변코 삼십만 개, 인코 삼십만 개, 성물코인 삼십만 개입니다. 타로스의 축복상자, 축복의 성수 대짜리 열 개, 상급가루 삼만 개, 드다 천 개, 드래곤의 성수 육십 개입니다. 그리고 팔월 일 주차 한정 제작인데요. 이자벨의 팔찌랑 이자벨의 귀걸이 나오는데 그림리퍼, 발록, 말하는 섬, 윈다우드 서버는 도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계정당 제작 제한도 전부 과금 상품이에요. 아크 열한 개, 킹버그 열한 개, 노트 열한 개, 전부 과금 상품으로 예상됩니다.
타로스의 특별 제작 패키지는 최상급 변신 픽업백 서커스 유랑단 한 개 들어있고 최상급 재화 선택 상자 두 개, 타로스의 특별한 제작 증서 한 개입니다. 타로스의 특별한 제작 증서 한 개로는 미스터리 성물카드 희귀 한 개고 증서 두 개로는 합성 포인트 주문서 희귀 영웅 등급 네 개, 여덟 개로는 합성 포인트 주문서 영웅전설 등급 두 개, 여덟 개로 알비노 희귀 변신카드 상자 네 개, 똑같이 여덟 개로 서커스 유랑단 희귀 변신카드 상자 네 개, 그리고 여덟 개로 검은 만보토끼랑 검은 토끼 소녀 도전할 수 있습니다. 실패하면 합성 포인트 주문서 영웅전설 등급 두 개고요. 패키지 내용 빠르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로스의 최상급 재화 보급상자, 레거시 월드만 구매할 수 있고요. 최상급 재화 선택상자 세 개, 네메시스의 성장물약 스물두 개, 종합코인 선택상자 네 개입니다. 여기는 또 네메시스 성장물약이 스물두 개네요. 지금까지 계속 서른 개로 나오다가 여기는 또 스물두 개입니다. 그리고 판도라의 스킬 보급 상자, 이거 같은 경우는 말섬 윈다우드 서버만 구매할 수 있는데 신비한 카드 뽑기팩 선택 상자 한 개 들어있고 퓨어 엘릭서 열 개, 종합코인 선택 상자 세 개, 말하는 섬의 스킬 상자 한 개입니다. 아덴성상인의 교역품, 현금 패키지로 예상되고요. 보급품 선택 상자 한 개, 판도라의 카드 뽑기팩 제작 티켓 한 개, 드다 오백 개입니다. 아덴성의 보급품 선택 상자는 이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악세 종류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데 카탈리스트 선택 상자, 이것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열다섯 개네요. 그리고 액세서리 보호주문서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열다섯 개. 전부 다 주는 거 아니죠? 한 개 선택입니다. 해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일단 내일 아이템 컬렉션 다시 한번 살펴보고 다시 한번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영상일 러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신비팩 하나 뽑아볼게요. 시탑으로 구입한 건데 파랑색이라도 한 장 나오지가 않죠. 어, 이거는 워밍업이었고요. 할 건 따로 있었습니다. 일단 합성까지도 좀, 아, 안 나온다. 오히려 좋습니다. 잠깐 리스합니다. 그리고 이 레벨 일짜리 투사 칠 주년 때 경험치 합산 공짜로 했었잖아요. 그때 경험치 먹인 다음에 캐릭 지우는 걸 지금까지 깜빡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캐릭 지우려고 싹 정리하는데 이게 떴습니다. 아, 진짜 심장 떨리는데 이렇게 또 우연찮게 이동학세 찬스가 왔습니다. 이동학세 하나도 없거든요. 이거라도 한번 어떻게 좀 <laughs> 진짜 이동학세 딱 한 번만 떠봤으면 좋겠는데 이게 떠줄지 가보겠습니다. 제발. 세븐. 아, 아, 나는 이동학세가 안 뜰 운명인가봐요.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게 티제이 쿠폰 나오면 다른 거 지르는 거 없이 저거 복구해서 바로 러쉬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은 또 긍정적이긴 합니다만 또 한 발자국 앞에서 좌절을 맛본다는 거. 사실 아까 바로 갔었어야 되는데 순간 영상 찍고 싶은 욕심에 머뭇한 거거든요 지금. 아, 그때 바로 갔었으면 떴으려나? 아마 저거 뜰 때까지는 티제이 약세 저걸로 하지 않을까 싶네요. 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